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나요? 오늘은 뭐 갑자기 생각이 없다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어떤 영상을 담으려고 켰냐면, 오늘 아침 일찍부터 여기 늘 여기 파크 골프장이 앞에 있어요. 골프장에 골프 치러 오시는 언니님께서 오다 가다 오메가메 한 번씩 들려서 아가들을 데려가시는 그런 분인데, 집에 노는 화분들이 여름에 아가들이 많이 죽고 빈 화분이 많이 있다고 화분에 식재해 달라고 해서 지난주에 오셔갖고 또 한번 싹 심어 가셨는데, 제가 심어 드렸던 게 마음에 들었는지 집에 있는 화분들을 이것저것 마구마구 <laughs> 들고 오셨어요. 아침 일찍부터 언제 문 여냐고 얘기하고 아침 첫 손님으로 오신 그런 분인데요. 화분들이 보니까 전체가 거의 다육 화분으로 쓰기보다는 주로 관엽 화분에 사용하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이번에 앞번 심어 갔을 때도 완전 이 납작콩 그 야생화 화분이나 이런 접시 화분 같은 야생화 화분이나 그리고 관엽들 심었던 그런 깊은 화분들을 가져오셔가지고 다육이를 심어가 달라고 하니까 대량 난감이었는데, 어쨌든 그 화분 화분마다의 특징이 있으니까 뭐 느낌 있고 예쁜 화분이든 아니면 관엽식물을 심는 그런 일반 화분이든 뭐든 그 화분마다의 느낌을 살려가지고 아가들을 어떻게 올려주느냐에 따라서 분위기는 달라지니까요. 오늘도 사실은 처음부터 영상을 제작할 마음이 있었으면 이런 거 심을 때부터 보여드렸을 텐데, 요거 심고 나니까 요거 영상 담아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뒤늦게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네요. 오늘 가져온 화분은 이런 거는 뭐 풍로초나 이런 그 야생화들 주로 많이 식재를 하고 있는 완전 접시 화분이죠. 높이도 뭐 한 6cm, 7cm 정도 될 납작한 이런 접시 화분, 높고 크고 납작하고 다육 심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그런 화분인데, 그래도 어쨌든 방울이가 어떤 걸 올려주면 될까 매장을 돌면서 여기에 딱 맞는 아가를 한번 선택해서 먼저 심어봤어요. 오늘 가지고 오신 화분 속에는 요 화분이 방울이도 하나 쓰고 있던 그런 화분인데, 요거 아프리카 열대식물 심어놨던 그런 화분이죠. 제 거는 약간 브라운 색상인데 요거 좀 색감만 다르고 똑같은 모양의 그런 화분이네요. 그래서 요거가 제가 오늘 본 화분 중에서 가장 느낌 있는 화분이었고, 조그만하고 귀여운데, 이 다육 화분들은 여러분들이 뭐 아주 이쁜 화분들 심죠. 어떤 화분에 심냐에 따라서 아가 얼굴들이 달라지니까 보통은 아가를 가지고 어떤 화분을 올려줄까 화분을 선택하는데, 이렇게 거꾸로 화분을 갖다 놓고 화분에 맞는 다육이를 선택해도 거기에 맞는 칼라감이나 수형들을 보면서 이렇게 맞춰간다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요거도 다들 보면은 뭐 자녀들이 여기다가 카네이션 심어가지고 하원에서 심어주는 대로 카네이션 심어가지고 선물 받았다가 다 죽고 이렇게 비어있는 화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이래저래 씻어갖고 갖고 왔다고 하는데 화분 속은 지저분하고 조금 그렇는데요. 요거 다시 닦아가지고 식재를 해봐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여기 요거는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주로 또 화분 그 다육 화분으로 주로 쓰고 있는 화분들이죠. 요거는 이제 목대 긴 미인 종류나 이런 키가 큰 롱한 아이들 심어주면 괜찮을 것 같고, 그래도 이번 주 가져온 거는 조금 괜찮아요. 요것도 뭐 다육 심어도 괜찮을 약간 느낌이 있는 그런 화분인데 뭘 담아서 예쁘게 한번 이 화분을 변신시켜 볼까요? 오늘은 네, 관엽 화분들 대변신 방울이가 다 예쁘게 아가들 선택해서 식재해서 다시 돌아올게요. 전부 심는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요. 예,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가들 선택해가지고 아이들 하나하나 식재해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심은 아이들 한번 보세요. 예, 요거는 그린 애플이라는 그런 아이고 벌써 콧댕이 핑크색 싹 들어오고 있죠. 귀엽죠. 그리고 요거 지난번 여러분들 이벤트 선물 받으신 분, 네, 50령옥 요렇게 한번, 예, 활용해서 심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직 배송은 안 받았겠지만, 네, 요렇게 50령옥 두 포트를 납작한 접시 화분 변신 한번 시켜봤습니다. 나머지 화분들도 아가들 다 심어서 돌아올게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짜잔! 네, 식재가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laughs> 많이 바뀌었죠? 처음 가져왔을 때요, 이렇게 납작한 그 접시 화분, 이런 접시 화분들은 주로 뭐 다육이 심는 데는 거의가 사용을 잘 안 하죠. 거의 야생화나 이런 화분들 주로 활용하는데, 그래도 50영옥을 이렇게 납작콩하게 화산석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두 포트를 합식했더니 그래도 또 뭐 야생화 화분에 이 50영옥 올려놓으니까 멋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린 애플, 예, 그린 애플도 이렇게 화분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요 흰색 바탕에 보랏빛 나는 이 화분색과 그린 애플의 요거 초록한 느낌이 조금 안 맞는다 싶기도 하지만, 여기 콧댕이 보이시죠? 핑크색 살짝 들어오는 모습, 요거가 이제 핑크색으로 싹 익어서 애플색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굉장히 이 화분과도 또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린 애플은 한 포트 7,000원씩이고 50령옥도 요거 한 포트 7,000원씩 해서 두 포트 합식했어요. 그리고 요거, 네, 조금 느낌 있는 그런 화분이었는데, 우리 언니님께서 여기 레티지아 이쁘다고 심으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 화분 앞쪽이 요렇게 블라우스의 네크처럼, 예, 블라우스 네크처럼 요렇게 파져 있어갖고 화분 전 뒷높이와 앞높이가 서로 달라가지고 뒷높이 맞춰갖고 흙을 채우면 여기가 줄줄 흘러서 할 수 없기 때문에 레티지아를 앞쪽으로 살짝 당겨 가지고 앞 화분전 높이에다가 맞춰서 마감을 하고요. 뒤쪽이 이렇게 꺼지면서 좀 횡동하게 비니까 거기는 화산석을 산처럼, 네, 병풍처럼 화산석을 하나 이렇게 판으로 된 화산석 사이즈 모양 요런 거 맞춰 가지고 뒤쪽에 하나 딱 받쳐 가지고 해주니까 빈 공간을 딱 채워주죠. 네, 휑한 뒤쪽 빈 공간은 화산석이 채워서 앞쪽 얼굴에서 봤을 때, 네, 풍성해 보이도록 레티지아를 앞쪽으로 바짝 당겨가지고, 예, 앞쪽 낮은 쪽 화분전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식재를 해봤어요. 예쁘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화분 대변신 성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달 항아리 화분, 네, 하늘 색깔의 달 항아리 화분에 우리 언니님께서 매장 쭉 돌아보더만은 요거 입술 라인 핑크색 너무 이쁘다고 요거 갖고 싶다고 하셔가지고요. 원종방울 복랑, 예, 밭에 소쿠리 밭에 있는 거 뽑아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 요거는 하나에 3,000원씩 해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합식을 했네요. 예, 요거 한 가지에 3,000원씩 해가지고 다섯 개 합식해가지고 했더니 풍성하니 하늘 색깔 달 항아리 분 위에 올라갔더니 뭐 나름 어울리는 듯 싶어요. 뭐 아주 싹 이쁜 거는 아닌데 그래도 네, 나름대로 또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롱화분, 예, 롱화분에 요거는 레몬철화입니다. 레몬철화가 요즘 색상 진짜 화려하고 빨갛게 물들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예, 철화 모습, 네, 이렇게 철화 목대 조금만 더 키가 컸으면 좋았는데 화분 길이에 비해서 레몬의 키가 조금 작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청키나 다른 미인류를 심었으면 싶었는데 언니님이 너무 비싼 거는 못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요거 레몬철화 한 포트 12,000원짜리 여기에다가 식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얀 색깔, 예, 달 항아리처럼, 예, 둥근, 예, 위쪽은 그래도 살짝 좁아지니까 그래도 또 식재하기가 괜찮았어요. 여기 하얀 색깔의 요거도 뭐 여기 카네이션 심어가지고 선물 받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둥근잎 비치 후리대, 네, 6,000원짜리 둥근잎 비치 후리대 두 포트 합식해가지고 요렇게 원래 한 몸이었던 것처럼 요렇게 감쪽같이 심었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네, 하얀 색깔 화분과 그린한 느낌의 둥근잎 비치 후리대가 아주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요거 조금 더 익어서 오렌지 색깔 살짝 들어오면 훨씬 더 예쁘겠죠? 네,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물고기 기도 붙어 있고 양쪽으로 굉장히 오래된 옛날 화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런데 우리 어머니들 옛날에 시골에서 그 개발 선인장 이런 것들 심어놓은 모습들을 제가 종종 본 듯한 그런 화분인데요. 꽤 오래된 옛날 화분 같고요. 예, 어쨌든 여기에는 이렇게 핑크색 싹 돌고 있는 로우 철화, 네, 요거 한몸 군생이에요. 예, 로우 철화 이렇게 풍성하게 한 포트 심었더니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옥빛에 핑크색이 싹 올라가 가지고 또 화분도 살려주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좀 집에서 쓸모없이 썩어가고 있는 화분들이 예쁜 다육이를 만나니까 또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났네요. 네, 어때요? 여러분들 집에도 썩어서 <laughs> 창고 속에서 썩고 있는 화분들 있으면 이렇게 적정하게 잘 어울리는 예쁜 다육이를 선택해서 한번 새롭게 이쁘게 변모시켜 보면 어떨까 싶어요. 새롭게 변신한 화분들 이제 창고에서 썩지 않고 또 예쁜 아이들 키워주면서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 곁으로 다가오면 어떨까 싶어요. 오늘 그러고 보니까 여기 로우 철화가 22,000원 제일 비싼 것 같고요. 6,000원 두 개, 12,000원, 요거 15,000원, 요거 레티지아 철화 10,000원, 그리고 50용옥 두 개 7,000원씩 해서 14,000원 해가지고 화산석 두 개 2,000원 해서 요렇게 재료비가 드렸네요. 화분은 공짜로 가져왔고, 심으실 흙도 우리 언니님께서 이전에 사갔던 방울토 집에 있는 거 들고 오셔가지고 추가로 들어간 돈은 바닥에 깔리는 배수돌 과 그리고 마감할 수 있는 마사 비용까지 해서 다 제가 청구를 해서 받아야겠어요. 네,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새롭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예쁘죠. <laughs> 네, 화분이 예쁘지 않아도 우리 예쁜 다육이가 올라가면 이렇게 화분이 멋스러워진다는 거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영상 담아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처음부터 영상을 잘 촬영해 갖고 심는 것도 보여주고 처음 아무것도 심겨져 있지 않을 때 화분의 모습들과 이렇게 변한 모습들을 함께 담아줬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이렇게 50용옥을 심어 보니까 화분이 완전히 180도로 변모한 모습에 요거 영상 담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뒤늦게 영상을 담았지만 또 아름다운 다육이의 변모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방울이 영상 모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방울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us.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I wanna love ya, I wanna love ya. So come on.